난 플- 크로스 플레이 환경이 제일 궁금하긴 한데. 자, 가자. 손가락 흔들기. 아야. 자, 손가락 흔들기. 스파크. 오, 괜찮아. 스파크 나쁘지 않다. 어. 아, 공래가, 공래가 없다. 미래예지가 나온, 야야. 아니, 약타입한테 미래예지를 왜 해? 아니, 니가 없네, 얘도. 끈적끈적 네트. 얘가, 얘 포켓몬 두 마리니까 괜찮아, 할만해. 오케이. 자, 가자, 나옹아. 한다고. 자, 손가락 흔들기. 질풍신뢰. 어림도 없지. 아, 내가 성공이면은 저거 나가는 기술인 건데. 이랩. 공일행. 초음파?
Nope.
아, 이거 못 버틸 텐데. 잠깐. 아, 한 번은 버텼네. 제발, 제발 잡자. 섬뜩한 주문?
Nope.
아니. <laughs> 일단 그냥 내주자. 이, 이렇게, 이렇게 안 풀린다고? 자, 틀 깨기. 자, 이쪽이 빨라요, 일단. 아이언헤드 좋다. 안 좋다. 어, 풀 죽었다. 좋다. 자, 꿀. 원한? 피피 깎는 거잖아, 이거. 와, 개아포. 비축하기. 의미 있니? 방어력이랑 특방 하나씩. 음, 토해내기 쓰려는 건가? 와, 이게 무엇이요? 코트 체인지. 야, 잠깐만. 야, 끈적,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끈적끈적 네트. <laughs> 와, 벼리짱 트롤해서 지금 큰일 났다. 벼리짱. <laughs> 제발. 불꽃 타입 기술. 불꽃 타입 기술. 아니, 격투 타입 기술. 아, 에스퍼.
아니, 한 대는 버티니까. 아니네. 한 대도 못, 못 버티네. 아. 아, 이놈의 끈적끈적 네트. 아니, 얘 심지어 얘 후반 참가라 가지고 지금, 아, 테라스타로 안 바꿨는데? 어, 어, 갑자기 연속 자르기? 음, 갑자기 봐줬네? 메탈클로 피피가 다 달았나? 티! 아! 아, 자, 먹고자야. 이번에는 에스퍼 기술 쓰지 마라. 어, 이번엔 진짜 에스퍼 쓰지 말자. 지금 일 트, 지금 이 트째예요. 지금 이 트째.
Nope.
환상님, 아, 진짜. 아. 에스퍼 좀 쓰- 그만 써. 오케이, 특방, 떠, 아, 잠깐만. 특성이 왜 오기야? 너 왜 특성 오기야, 갑자기. 아, 잠깐만. 성칼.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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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혼자 트롤하다가 드디어. 오케이, 부르르르. 근데 위협이네. 일단은 먹고자 내주고. 할 수 있지? 아니, 잠들면 안 봐요. 확률 십 퍼센트인데 나 한 번도, 나 진짜 한 번도 본 적 없어. 이거 시- 특수, 나 이거 부가효과로 잠든 걸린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오케이, 휘적휘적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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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휘적휘적포를 다른 포켓몬이 사용하면 저렇게 나오는구나. 오, 잠깐만, 좀 아픈데? 어, 어, 잠깐만, 바카오 좀 많이 아픈데? 금속, 금소금 저거 당해가지고. 코칭! 와, 그냥 쓰네. 손가락 흔들기랑 흉내내기 각각 세 마리씩이요? 그러니까 랜덤성이 떨어져가지고 그거는 딱히 생각 안 했었어요. 흉내내기 같은 경우는. 그건 생각했다. 괴짜몽 여섯 마리. 그건 생각했는데. 어? 두 번 차기. 근데 괴짜몽 여섯 마리를 딱 하려고 보니까 그건 그것대로 기묘할 것, 기묘할 것 같긴 한데, 어. 손- 정확히 손가락 흔들기랑 괴짜몽 여섯 마리랑 좀 고민을 했는데, 어, 손가락 흔들기가 좀 더 장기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골랐어요.
아, 막 못 움직여. 오케이. 가자. 한, 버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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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타, 막타 치자, 막타, 막타. 물리길, 물리딜. 격투기술. 물리기술. 격투로다가. 기가 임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혹시 몰라. 됐다. 와, 씨. 와, 씨. <laughs> 자, 덤벼라, 닭벼슬. 아, 레벨 이십칠 진짜 높긴 높아. 블러드문! 세상에. 블러드문도 나오는구나. 와, 잠깐만. 좀 너무 아픈데? 아니, 아무리 가뭄 깔렸자지만 좀 너무 아프지 않냐? 자, 눈사랑이 반감. 레, 레벨을 올려갖고 와야겠는데, 이거? <laughs> 이 레벨 하나의 차이가 상당히 큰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설마 삼십 레벨까지 올려야겠어요? 설마? 덤벼라. 손가락 흔들기 가자. 용성군! 야, 씨. <laughs> 아, 명중률 진짜. 아. 자, 손가락 흔들기 가자. 가자. 눈사태. 반감이잖아. 효과는 미미했다. 와, 아파, 진짜.
Nope.
속, 진짜 속이기 빼야 돼요. 아, 으아. 풀죽음이든가 뭔가 아무튼 선별식. 어이. 아니, 뭐, 뭐 타입적으로는 괜찮은데, 어, 버텼네. 진화한 것도 있고 단, 단단해지기로 버텼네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덜 아프게 맞았다. 울음소리? 봉떨?
앞으로 두 턴 더 버티겠는데? 라이킹사에서 정리가 되려나? 곧돌! 풀죽음! 풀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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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죽음. 아이씨. 아, 화상. <laughs> 파괴광선 한 번만 차라리. 집게 햄머 여기서? 아, 진작에 나오지. 와. 공격 깎인 게 그나마 좀 다행이네. 오, 하펌. 아, 좋아, 좋아, 좋아. 내가 모르는 기술일만 하네. 버티니? 버티긴 하는구나. 자, 손가락 흔들기. 막치기. 없는 것보단 낫지, 그래. 딜 안, 딜 안 나온 것보단 낫다. 오, 특이하다. 아, 지친다, 근데. 나, 내가 하는 거는 그냥 손가락 흔들기 누르는 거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지치지, 이거? 차밍 보이스 반강. 아니, 왜 이렇게 아프냐? 모래지옥. 도트딜. 나, 근데 bind 안 당하잖아. 에라이. 자, 만보야, 너의 뱃살을 보여줘. 너의 뱃살의 힘을 보여줘. 빗나갔다, 오케이. 자, 너의 뱃살 나니, 너의 뱃살을 보여. 막말 내뱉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오히려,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장기전 바라볼 수 있어. 이 화상만 빼면 진짜, 얘, 이 화상아 진짜. 이거 그냥 치료제를 줄 곳 없니? 이거는 치료제 써야겠다. 화상 치료제. 다행이다. 오버히트 남발해가지고. 지금 번엑셀 피피 다 쓴 건가? 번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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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걸로 끝내자, 제발.
Nope.
아픔 나누기? 야! 잠만보야, 너 왜 그래? 번엑셀은 지금 얼마나 쓴 거지, 쟤?
플라잉 프레스. 이제 제가 버넥스를 쓰느냐 저의 차이인데. 좋아. Overheat 좋아. 버틴다. 와, 급소딜인데도 버텼네 지금. 깼다. 와, 깼다.